플라톤의 나이들수록 조심해야 할 6가지. 첫째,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말하지 말라. 이 명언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 그들의 부족한 면을 강조하거나 비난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플라톤은 인간의 가치와 존엄성을 존중하며 타인을 평가할 때 그들의 장점과 덕을 강조하고자 했습니다. 단점이나 약점을 비난하거나 부각시킴으로써 우리는 다른 사람을 상처 입히거나 비하하는 행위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상호 간의 신뢰와 존중을 훼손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도덕적 가치와도 맞지 않는 행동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말하기보다는 대신 그들의 장점과 긍정적인 면을 강조하고 인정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타인을 이해하고 존중함으로써 우리는 상호 간의 신뢰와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스스로도 타인을 비판하는 대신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자신과 타인의 성장과 발전을 도모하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행동입니다. 둘째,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자랑하지 말라. 이 명언은 자기 인식과 자아를 소중히 여기되 과도한 자랑은 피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자랑이 과도할 경우 잘못된 자아의 형성과 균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자아 존중은 중요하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얕보는 자기 중심적인 태도로 이어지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중심적인 태도는 협력과 공동체의 가치를 저하시키고 사회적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플라톤은 조절된 자아와 겸손함이 협력과 공동체의 이점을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인간의 지성과 도덕성을 발전시키는 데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기 자신을 올바르게 평가하고 겸손함을 유지하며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취하는 것에 중요합니다. 이는 개인적인 성장과 사회적인 조화를 위한 필수적인 가치입니다. 셋째, 내 개인적인 생활을 너무 많이 말하지 말라. 이 명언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면서 개인적인 정보를 지나치게 공개하지 말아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플라톤은 개인의 사생활과 공공의 이익 사이에 균형을 유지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우리는 개인적인 경험과 사생활을 소중히 여기지만 때로는 이를 지나치게 드러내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우리의 개인적인 문제나 비밀을 지나치게 말하게 되면 상대방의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고 인터넷과 소셜미디어 시대에는 개인정보가 쉽게 유출될 수 있는 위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일에 집중하고 다른 사람들의 삶에 너무 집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개인정보를 공유할 때 신중해야 하며 자신의 삶 모든 세부 사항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넷째, 나의 약점을 다른 이들에게 말하지 말라. 이 명언은 우리가 자신의 약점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의 약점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이해와 지원을 원하거나 누군가에게서 동정심이나 연민을 얻기 위해 또는 단순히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어서입니다. 약점은 우리 개인의 취약한 면이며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약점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는 데에는 몇 가지 위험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이를 악용하여 우리를 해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협박하거나 우리를 조롱하거나 우리의 약점을 사용하여 우리를 통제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을 보호하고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을 방지하려면 자신의 약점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니지만 자신을 돌보고 자신의 경계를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약점을 말하는 대신 우리는 자신이 강하다고 느끼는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와 꿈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강하다고 느끼고 행복할 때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약하게 만들기가 더 어렵습니다. 우리는 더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덜 신경 쓰게 됩니다. 다섯째, 내가 가진 돈에 대해 다른 이들에게 말하지 말라. 이 명언은 우리가 돈에 대해 지나치게 자랑하거나 과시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플라톤은 민주주의가 자유와 평등을 과도하게 추구하면서 인간의 욕망을 억제하지 못하고 오히려 자극한다고 비판합니다. 돈은 자본과 풍요를 상징하지만 과도한 부의 표시는 교만과 탐욕을 불러올 수 있으며 다른 이들의 시기와 적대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돈을 중심으로 한 대화와 관계는 진정한 친밀함과 신뢰를 훼손할 수 있습니다. 플라톤은 자신의 돈과 재산을 과시하는 것이 행복하거나 존경받는 방법이 아니라 오히려 불행하고 멸시받는 방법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돈과 재산에 대해 다른 이들에게 말하지 않는다는 것이 자신의 돈과 재산을 부정하거나 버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플라톤은 돈과 재산이 인간의 삶에 필요한 것이라고 인정하며 그것을 적절하게 사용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단순히 자신의 돈과 재산을 숨기거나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돈과 재산을 스스로 책임지고 적절하게 사용하여야 합니다. 플라톤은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민주주의 사회에서도 정의롭고 영리한 사람이 되어 세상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여섯째, 내가 세운 목표와 계획을 구체적으로 말하지 말라. 이 명언은 너무 자세하게 목표와 계획을 다른 사람들에게 공개하는 것을 주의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플라톤은 자신의 목표와 계획을 구체적으로 말할 경우 자신의 의도와 방법이 다른 이들에게 노출되어 방해받거나 비판받을 수 있으며 현명하거나 정직한 행동이 아니라 오히려 어리석고 위험한 행동이라고 비판합니다. 우리가 목표를 세우고 특정 계획을 가지게 되면 다른 사람들은 때때로 우리의 성공을 방해하거나 우리의 노력을 저해하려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목표 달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목표와 계획을 공개하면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비판을 받을 수 있는데 이는 우리의 자신감과 동기부여를 훼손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목표와 계획을 확고히 정하고 이를 실현하는 노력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내부 동기와 결단력을 가지고 스스로를 이끌며 목표를 비밀스럽게 추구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최선비의 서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